여러분은 어, 쿠팡이나 삼성닷컴에서 판매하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아이폰 십이 시리즈의 자급제 단말기가 더 저렴하고 혜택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어, 우리 집 근처에 가까운 휴대폰 매장에 가서 내가 알아보고 구입하는 게 더 저렴하다고 혜택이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십육 년째 SK텔레콤 공식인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휴대폰 판매왕 폰키입니다. 폰킴은 제 채널을 통해서 최신 스마트폰의 구입 시점이나 에스케이텔레콤의 꿀팁 등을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자급제 단말기를 구입하는 게 생각보다는 혜택이 좋지 않고, 어, 차라리 오프라인 휴대폰 매장에서 내가 견적을 잘 보고 구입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폰킴이 그렇게 말씀드리는 근거는 제 예전 영상을 찾아보면 갤럭시 Z 폴드 투나 갤럭시 에스 이십일, 아이폰 십이 시리즈의 자급제 단말기 구매 가격을 제가 조사하고 영상을 업로드를 했던 게 있어요. 어, 그 부분 영상을 보시면 사실 할인을 받아봤자 삼성카드 같은 걸로 결제를 할 때 단말기 뭐 십 퍼센트 할인 아니면 청구 할인 뭐 이런 식으로 할인 받는 게 다거나 삼성전자 멤버십 포인트나 쿠팡 포인트 정도를 제공하는 게 단데요. 우리가 자급제를 찾아서 구매하는 이유를 좀 알아보면, 첫 번째는 어, 내가 요금제 부분, 내가 에스케이나 케이티나 엘지를 쓰고 있는데 파이브지 요금제를 안 쓰고 싶고 삼만 원대나 사만 원대 좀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을 계속적으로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자급제폰으로 구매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두 번째로는 어, 내가 가까운 핸드폰 매장 가서 비싸게 살까봐, 어, 아니면 좀 꼭 나는 구경하러 갔고 나는 휴대폰 가격을 알아보러, 알아보러 갔는데 판매하는 직원분들이 좀 부담스럽게 해서 그런 부담감 때문에 그냥 자급제폰으로 온라인으로 주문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휴대폰 매장은 비싸고 자급제 단말기는 삼성카드로 일시불로 결제하면 뭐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혹은 청구 할인 제공 받으니까 오히려 보면 휴대폰 매장보다 더 저렴한 게 아닌가 라는 이유 때문에 구매를 많이 했었죠, 최근에. 하지만 폰킴이 이거 하나만 좀 정확하게 할게요. 우리가 뭐 저희 매장으로 예를 들면 저는 SK텔레콤 공식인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어요. 어, 안타깝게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휴대폰을 판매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어, 저희 매장은 대전 세종에서 매출이 가장 많은 매장 중에 하나예요. 한 달에 휴대폰을 판매하는 양도 많고 뭐 여러 가지 수입원도 꽤 많은 매장인데요. 어, 예를 들자면 어떤 고객님이 쿠팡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구매하려고 고민을 하다가 매장을 찾아왔어요.
매장에서는 어떻게 판매하는지가 궁금했다고 하네요. 혹은 어떤 혜택이 있는지가 궁금했다고 매장을 찾아오셨는데요. 쿠팡에서 만약에 삼성카드로 결제하는 조건으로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면 저희는 삼성카드 결제 조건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저희는 십오 퍼센트를 할인해드립니다. 그리고, 어, 요금제 부분 있죠. 만약에 SK텔레콤 기준 티플랜 세이브라고 해서 삼만 삼천 원짜리 요금제를 사용하다가 파이브지 단말기로 구매를 해서 핸드폰 매장에서 고객님, 어, 삼 개월이나 사 개월이나 뭐 육 개월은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거를 또 고객님이 요금으로 부담을 하게 되면 굉장히 부담스럽게 되죠. 폰킴의 매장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요금제를 유지하는 기간 동안에 더 발생하는 부분, 그 차익 금액까지 고객님들한테 서비스 비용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쿠팡에서 자급제 단말기를 구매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저렴했는데요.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만약에 파이브지 요금제로 갔다가 엘티이 요금제로 내가 변경을 못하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도 하시는데, 어, 휴대폰을 개통할 때 선택약정 할인 제도로 개통을 하면 돼요. 그럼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썼다가 정해진 요금제 사용 기간이 지나고 나서는 엘티이 폰이나 공기계에다가 내 유심을 넣고 그냥 엘티이 요금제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럼 삼만 삼천 원짜리 계열로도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내가 사용을 하는 파이브지 단말기로 유심을 꽂으시면 내가 파이브지 폰을 쓰면서 엘티이 요금제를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걱정이 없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내가 잘 상담을 받고, 어, 여러 매장을 좀 돌아다니면서 견적을 보신다면 쿠팡이나 삼성닷컴보다 더 나은 조건, 그 이상의 조건으로도 기계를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에스케이텔레콤 뭐 본사 직원도 아니고 에스케이그룹의 뭐 가족도 아니에요. 단지 에스케이가 갑이고 제가 을인, 갑을 관계에서, 어, 에스케이 대리점을 운영하는 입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고객의 편에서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어, 아무리 봐도 굳이 지금은 자급제 단말기를 구매할 필요는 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 자급제 단말기를 구매해야 되는 분이 있다면 휴대폰만 구매를 해가지고 알뜰통신사에서 뭐 더 저렴한 요금제로 개통을 해서 사용을 한다라든지 뭐 이런 분들은 자급제 단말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매장, 저희 같은 에스케이텔레콤 대리점에서 휴대폰 개통을 하고요. 바로 할부금도 당일 완납도 가능해요. 어, 많은 분들이 어, 이동통신사에서 구매를 하면 꼭 할부로 구매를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하시는데, 개통하고 기계값은 다 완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럼 할부 이자도 하나도 부담하지 않아요. 그럼 폰킴의 매장처럼 기계값도 할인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금제를 내가 더 비싸게 써야 되는 기간 동안에 나오는 요금제 차액도 지원해주고, 과연 이런 매장이 동네에 흔할까요? 어, 잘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는데 SK텔레콤 본사에서 직접 경영을 하는 매장들은 사실 판매 직원분들이 어, 이렇게 자유롭게 고객한테 뭐 요금을 차, 요금 차액을 혜택으로 제공하거나 기계값을 십오 퍼센트를 할인해 주거나 이런 게 어렵다고 봐야 돼요. 저 같은 개인 사업자가 운영하는 대리점 혹은 휴대폰 판매점들은 그 부분이 어렵지가 않고요. 어, 휴대폰 매장이 조금 저희 매장처럼 좀 크거나 뭐 매출이 많은 매장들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용이한 부분은 사실입니다. 주의해야 할 부분은 어, 휴대폰 페이백을 약속하거나 뭐 기계값 할인을 약속하고 뭐 두세, 두 달, 세 달 뒤에까지도 진행을 안 해주고 하는 업체들 때문에 소비자들의 인식이 많이 안 좋죠. 그러면서 아, 나 그냥 잘못 가서 사기 맞을 바에는 편안하게 자급제 구매해서 내가 사기 안 맞고 정당하게 내 돈 줄 거 주고 쓸래, 이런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 어, 잘 알아보시면 휴대폰 매장이 그렇게 나쁜 매장만 있는 건 아니에요. 폰킴의 매장처럼 어, 어떻게 하면은 삼성전자나 쿠팡, 걔네들은 사실 대기업이고 저는 완전히 소소소 소상공인인 거예요. 그런데도 폰킴은 어떻게 하면은 그 자급제보다 더 좋은 혜택을 제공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맨날 하고 있답니다. 사실 소상공인이 대기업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 내가 벌어갈 수입을 조금 적게 만들고 그리고 많이 판다는 생각으로 다다익선이라는 생각으로 경영을 하면 그게 어렵지는 않아요. 오늘 영상은 자급제 단말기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나 아이폰 십이 프로, Z폴드 투 같은 거를 쿠팡이나 삼성닷컴에서 구입을 하는 게 꼭 저렴하지만은 않다. 그리고 가까운 휴대폰 매장, 저희 같은 SK텔레콤 공식 인증 대리점 충분히 가격 경쟁력 있고 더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퀄리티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주말도 즐겁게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